피부는 우리 몸이 다양한 기관들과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눈에 드러난 피부 증상을 개선하는 것을 넘어 내 피부가 아픈 근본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근본 원인을 찾고 몸 전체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치료를 했을 때 피부 증상 개선 및 치료 속도를 높일 수가 있고 재발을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들의 피부과에서는 피부가 아픈 근본 원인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의학 검사 이벤트를 6월 한 달간 진행합니다. 만성습진 가려움증 주사 등 만성 피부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기능의학 검사를 추천합니다. MDS 검사는 영양불균형, 소화기 환경변화, 환경오염물 중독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요. 유기산 대사 균형 검사는 소변을 통해 미세영양 결핍 상태, 독성물질 상태, 장내 세균과 증식, 신경 내분비 활성 상태 등 대사 과정의 균형을 체크합니다. IgG4 검사는 지연형 음식 알레르기 반응 검사로 어떤 음식이 내 몸에 염증을 유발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HRV 검사는 스트레스의 정도 및 면역 상태, 혈관 노화, 말초 혈액순환을 확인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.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검사는 대변 검사를 통해 장내 미생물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장내 미생물 건강관리의 필수입니다. 이러한 기능의학 검사를 통해 내 피부가 아픈 근본 원인을 확인한 후 내 몸과 피부 상태에 맞는 치료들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